언니 여기다, 여기다. 헉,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야, 이거 너무 예쁜데?
여기가 또 언니 포항에서 카페 뭐 식사도 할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
응. 응. 오.
여기가 또 대박인 게 짜잔.
우와, 경력이.
셰프님이 상주에 계시는데 주방장을 15년이나 하셨대.
와, 호주에서.
어.
<gasps> 와, 야, 여기 뭐야?
와, 진짜.
와, 왜 이렇게 잘 꾸몄어?
와. 근데 약간 외국에 온 느낌이야, 진짜. 여기가 또 포항에서 언니 건축 문화상 받았대.
아, 그래? 아, 받을만 하다, 이 정도면.
건축으로 이제 상 받은 곳이야. 그러니까 색감도 너무 이쁘고 되게 세련됐다.
음.
우와, 약간 진짜 드레스 입어야 될 것 같아. 우와, 빨리 해도 돼요?
오셨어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오셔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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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렇게 걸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아, 너무 기분 좋네요.
말투도 약간 엘레강스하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메뉴 나왔습니다.
네. 어이구, 오, 예쁘다.
우와, 너무 예뻐. 뭐야?
네, 이게 저희 프렌치 토스트고요.
프렌치 토스트.
프렌치 토스트.
네, 프렌치 토스트 다음에 상하이 오리엔탈 파스타입니다.
우와.
네. 오, 양도 많다.
우와. 아니, 비주얼 대박이다, 여기. 사장님, 이거 이 꽂혀있는 이거는 민겔 같은 그런
이거 뭐야?
요 귀여운 거는 저희가 이제 얘는 메이플 시럽이거든요.
느낌이네?
그래서 저희가 시나몬이랑 바닐라의 향을 입힌 이제 바삭하고 촉촉한 프렌치 토스트를 먼저 곁들였고요.
아.
수제로 만드는 커스터드 그리고 12시간 이상 조리한 밀크 카라멜 소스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제철 과일을 곁들였습니다.
아, 그쵸.
그니까요.
네.
중요하죠.
아, 그쵸.
봐봐요. 봐봐요. 단면 보여요?
아, 엄청 촉촉해 보인다.
어우. 와.
와. 케이크만큼이나 부드러워. 맛있어. 와, 이거 살이 올라온다.
와, 진짜 안에 완전 포실포실하다. 와, 시나몬 향도 너무 좋다.
진짜 신선한 과일 쓰시고 최상급 과일 쓰시는 것 같아. 그 과일의 당도가 미쳤어. 호주에 딱 들어갔을 때 고급 브런치 카페에 약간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과일이랑 이 프렌치 토스트랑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리지? 정말 마음에 든다, 이거. 와.
상하이 오리엔탈 파스타. 이 식재료가 뭐예요? 궁금하다.
얘는 이제 조금 고급 식재료로 쓸 수 있는 프리세라고 해서 네, 이제 수입으로 이제 들어오는 식품인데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뭐야 이게? 오, 예, 너무 고급스러워요.
특이하다.
오.
신기하다, 여기. 무슨 일이야? 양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진짜로. 꽃게가 살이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이거 봐봐. 게살이 진짜 살아있어.
야, 살아있다니? 근데 말이야, 이 정도면은 내가 많이 먹는 사람이, 내가 많이 먹는 사람이, 내가 많이 먹는 사람에서 내가 가늠이 안 되는데 이 정도면 2인분 맞지?
어머 어머, 진짜 양 많다. 뭐야?
아, 향이 너무 좋아.
불향도 나고
바다에 있는 것 같아. 이 안에서 난 해물 맛이 확 나.
해물의 그 육수가 딱 배어가지고 와, 이거 그냥 면만 이렇게 먹어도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살짝 매콤하네.
매콤해. 중국식 알리오 올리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관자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바지락 계속 까먹고 있는데 아직도 있고. 와, 꽃게 먹는 소리. 와. 이거 꽃 같은.
이렇게 관자 꽂아가지고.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또 먹고 싶다, 이거는.
진짜 맛있다. 이거는 진짜 진짜 또 먹고 싶다. 그럼 딱 먹었을 때 오늘 약간 베스트 조합이랄 게 있나?
아, 이거 못 고르겠다.
그냥 두 개 다 드십시오. 그게 정답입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또 먹어야지. 마저 먹어야지.
나도 먹을 거야.
천사 같은 이름 그 미소 위로 낯을 내리고.